좋은 배당주라고 하는 게 이것도 정답은 없을 거예요. 저도 굉장히 고민인데요.
네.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최근에 이제 포트폴리오를 바꾸려고 고민을 하는데 최근 일, 이 년 사이를 보면은 미국의 국채금리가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반대로 떨어진 종목들이 좀 있거든요.
예.
그 중에서 제가 가장 관심 있는 거는 에 대해서 관심 있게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기준으로 배당률은 한 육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요.
네.
앞으로 일 년 사이에 십오 퍼센트 이상의 시세 차익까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쇼핑할 때도 우리가 가성비를 상당히 많이 따지잖아요. 우리가 이제 배당 종목을 좀 골라야 될 텐데, 그렇다면 좋은 배당주는 어떤 것이 있고 또 어떻게 고르는 것이 좋을까요?
이것도 정답은 없을 것 같아요.
네.
뭐 쇼핑이라는 얘기를 했으니까요. 저희 와이프는 다이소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예.
근데 와이프가 다이소 가면 개미지옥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천 원짜리 물건 고르는데도 굉장히 한참 동안 비교도 하고 검색도 합니다.
네.
그런데 다들 이렇게 천 원짜리, 만 원짜리 물건 살 때는 검색을 하시면서 백만 원, 천만 원 투자할 때는 그냥 남들이 좋다고 하는 거, 그냥 인터넷에 이거 사라, 뭐 테슬라가 요즘에 좋다더라, 이런 거 한마디만 보자마자 갑자기 다 투자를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내가 천 원짜리 물건 사는 거에 최소한 열 배 정도는 더 꼼꼼하게 비교를 하고 고민을 하시고 투자를 하셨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당연히 좋은 배당주라고 하는 게 이것도 정답은 없을 거예요. 저도 굉장히 고민인데요.
네.
몇 가지 조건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그 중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꾸준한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그 꾸준하다라고 하는 거는 당연히 기업의 실적도 꾸준한가, 배당도 꾸준하게 주고 있는가, 이 사업 모델이 꾸준히 유지가 되는가, 그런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 아까 제가 배당률이 십 퍼센트 넘어가는 기업들은 관심 없다고 했잖아요.
네.
지금 갑자기 주가가 고꾸라져서 배당률이 일시적으로 십 퍼센트 이상 되는 기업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런 기업들은 지금 당장의 배당률은 높은데 사업 모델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주가도 떨어졌고 배당률은 반대로 오른 기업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요즘 말하는 배당 성장에 굉장히 저도 관심이 많이 있고요.
네.
배당금을 꾸준히 지급하면서 꾸준히 실적이 더 나오면서 더 많은 배당금을 계속해서 지급할 수 있는 기업인가, 그럴 여력이 있는가에 더 중점적으로 생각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네, 그럼 주식 쇼퍼만의 배당주 고르는 비결은 이제 꾸준한가 아닌가 그거를 좀 체크해 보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예, 그러면 연 칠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목표라고 하셨어요. 이 칠 퍼센트의 수익률을 위-, 위해서 앞으로의 이 포트폴리오 구성 계획이나 투자 방향성이 있을까요?
제가 과거에 은행 주식을 좀 과감하게 들어갈 수 있었던 게 제가 매수하던 시점에 배당률은 팔 퍼센트가 넘었었고요. 실적도 꾸준히 잘 나오고 있었습니다. 앞으로 실적은 더 올라갈 것 같고 배당을 더 나올 것 같다 라고 하니까 충분히 가능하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런데 반대로 지금은 주가도 조금 올랐고 그러다 보니 이제 지금은 추가 매수를 안 하고 있습니다. 뭐 가끔씩은 rebalancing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저는 최근에 이제 포트폴리오를 바꾸려고 고민을 하는데 최근 일, 이 년 사이를 보면은 미국의 국채금리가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반대로 떨어진 종목들이 좀 있거든요.
예.
그 중에서 제가 가장 관심 있는 거는 미국 은행들의 우선주에 대해서 관심 있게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지금 현재 기준으로 배당률은 한 육 퍼센트 정도가 나오고요.
네.
이게 일, 이 년 뒤에 청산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청산 가치까지 포함하면 앞으로 일 년 사이에 십오 퍼센트 이상의 시세 차익까지 가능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최근에 계속해서 미국 우선주를 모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투자에도 시대 흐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면은 이 방송을, 우리 방송을 보시면서 그럼 배당주 투자 해봐야 되겠다 이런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럼 배당주 투자를 막 시작하시려는 분들이라면 어떤 배당주에 투자를 하는 게 좋을까요?
제가 금융을 좀 많이 가지고 있다 보니까 종종 댓글로 그 달리더라고요.
네.
지금 은행 주식 사는 거 어떤가요? 라고 댓글이 달리세요.
어, 궁금해요. 네.
근데 저는 안 사고 있거든요.
아.
당연히 보유는 많이 하고 있지만 추가 매수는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제가 샀던 그 시점과 지금은 분명히 시장도 달라졌고 주가도 달라졌어요.
음.
그러다 보니 과거에 성적이 좋았던 종목을 사시는 것보다 반대로 지금 주가가 떨어진 기업들을 한번 찾아보셔라고 저는 추천드리고 싶거든요.
네. 음.
그런데 주가가 단순히 떨어졌다고 다가 아니고요. 그 중에서 내가 관심 있는 기업, 내가 잘 알고 있거나 내가 조금이라도 그 업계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 그런 기업들이 있으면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해요. 뭐 예를 들면은 최근에 좀 주식이 많이 떨어진 기업들 보면은 스타벅스 혹은 나이키 이런 기업들이 있잖아요.
음.
내가 커피를 굉장히 좋아하고 스타벅스의 미래가 밝을 것 같다라고 하면은 스타벅스의 배당률이 지금 삼 퍼센트 가까이 되거든요.
네.
꽤 나쁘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아, 내가 커피가 좋고 스타벅스가 잘 나간다고 생각하면 그런 주식을 사는 거고요. 반대로 나는 신발에 대해서, 스포츠, 패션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나이키 주가가 왜 이렇게 떨어졌지? 앞으로 올라갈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드시면 나이키 주식 같은 것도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내가 그 업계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관심 있게 보고 있고 조금 알고 있고 그리고 그 기업들이 앞으로도 망하지 않을 것 같은 회사들에 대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셨으면 합니다.
아, 그렇군요. 달리는 말에 올라타기보다는 지금 좀 떨어진 과-, 그런 종목들에 관심을 가져보는 게 충분히 더 미래 성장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계시네요.
보통은 이제 성장주에 투자하시면 모멘텀 투자라고 해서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게 훨씬 더 성적이 좋을 수 있어요.
네. 네.
아이티 쪽은 당연히 그럴 것 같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가치주 위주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실적이 오늘 뭐 예를 들면 백억을 벌었는데 내년에 갑자기 이백억, 삼백억을 버는 그런 회사들보다는 꾸준히 유지가 되는 기업들을 위주로 저는 찾고 있는 편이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 뭐 실적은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고 계속해서 배당도 주고 있는데 주가만 반토막이 났다? 혹은 삼분의 일 토막이 났다? 그렇다면 뭐 어디에 문제가 있고 앞으로 어떨 것인가를 한번 보시면은 다를 것 같더라고요.
네. 가치주 위주의 좀 투자를 말하고 계시네요.
네, 그래서 저는 오히려 주가가 오른 것보단 떨어진 것 위주로 관심을 갖는 편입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김태환 작가님께서는 배당소득 규모가 좀 상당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세금이라든지 또 건보료의 영향을 안 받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절세나 건보료 절감을 위해서 좀 노력하고 계시는 게 있나요?
저도 예전에 종소세 신고를 했는데 굉장히 걱정했었거든요.
네.
생각보다는 적게 나왔습니다.
아.
자, 그리고 이제 건보료는 내년에 낼 거라서 저도 얼마가 나올지 굉장히 궁금하고요.
네.
물론 얼마가 꽤 나올 것 같으니 조금 아쉽기는 합니다.
음.
당연히 줄일 수 있으면 좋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은 저는 세금이라고 하는 거는 벌었으니까 낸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투자를 해서 돈을 벌었으니까 그 중에 일부를 세금으로 낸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세금이 무서워서 주식 투자를 못하겠다, 배당주 투자를 못하겠다, 그거는 전제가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당연히 줄일 수 있으면 좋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아이에스에이나 뭐 연금저축, 아이알피 최대한 활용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제가 자주 추천드리는 거는 부부가 합심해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다 라는 겁니다. 한 사람의 일 년당 이천만 원까지는 종소세 대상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부부가 반반 나눠서 투자를 하시면 이론상으로는 연 사천만 원까지는 충분히 가능해요. 사실 배당금 연 사천만 원이면 적은 금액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거기에 만약 아이에스에이나 연금저축 포함하면 일 년에 배당금 총 오천만 원 정도까지는 종소세 대상이 안 되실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엄청난 규모가 아니라면 굳이 세금을 걱정하기보다는 최대한 계좌를 분산하고 사람을 분산하고 계좌를 분산하셔서 투자를 하시는 것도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배당을 피하기 위해서 이 주식을 팔아버리겠다, 그거는 정답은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격, 어, 그런 식으로요.
그렇죠.
예. 어, 끝으로 앞으로, 어, 배당주 투자 전망도 궁금해지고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주목할 만한 배당주, 그리고 또 시청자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투자 팁도 좀 전해주세요.
뭐 감히 제가 전망한다고 그게 정답은 당연히 아닐 것 같고요. 저도 주식 투자를 열 번 하면은 여섯 번, 일곱 번 맞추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 세 번 정도는 항상 틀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많이 눈여겨보고 있는 거는 아까 말씀드렸던 미국의 우선주들 가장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보고 있는 거는 미국에 있는 기업들 중에서 헬스케어 기업들 그리고 에너지 관련 기업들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저는 섹터 투자를 좋아하는 편인데 이 두 개 섹터, 헬스케어와 지금 에너지 쪽 섹터가 전체 열한 개 섹터 중에서 최근 일 년 사이 실적이 가장 꼴찌거든요.
네.
특히 에너지는 올해 열한 개 중에서 수익률이 꼴찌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올해 꼴찌는 내년에 반대로 일 등일 수 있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반대로 말하면 올해 일 등은 내년에 꼴찌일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죠 라고 저는 생각이 드니까요. 항상 올해 최악의 섹터에서 내년에는 대박이 나는 경우가 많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몇 년 전에는 삼 년 연속으로 꼴찌였던 적이 있었거든요. 삼 년 연속 꼴찌를 하고 나니 그 반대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당연히 일 등이 되었어요. 그런데 최근 이 년 동안 에너지가 또 꼴찌다 라는 건 내년에 꼴찌 혹은 일 등일 수도 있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헬스케어도 마찬가지고요.
예, 그러면 섹터별로 투자를 해주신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섹터 내에 있는 종, 개별 종목을 사신다는 말씀이신가요? 아니면은
대부분은 이티에프로 투자를 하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중에서 내가 몇 개 종목을 픽해서 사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
네.
그래서 특정 종목들을 찾아서 이 기업들이 주가가 더 많이 떨어졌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실적들이 유지가 될 수 있는 기업들이라는 생각이 든다면 과감하게 들어가는 편이고요.
네. 네, 지금까지 주식쇼퍼 김태환 작가와 함께 고배당주 투자 매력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최근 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면서 안정적인 수익을 더더욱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에도 수익을 따박따박 받을 수 있는 고배당주 투자에 대한 인기가 계속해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참고하셔서 배당주 투자에 대한 좋은 팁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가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